다음은 김주연님. 네. 지금까지 저는 박채연.
연하게 차드릴까요? 진하게 차드릴까요?
어떻게 드세요?
저는 진하게 먹어요.
주양님이 먹는 대로 한번 먹어볼까요?
아, 진짜요? 알겠어요. 내일 제가 상을 받으러 가요. 나눔 봉사 공헌 대상 수상자로 선정이 됐어요. 봉사활동을 꾸준히 했거든요. 겨울에는 연탄 봉사하고 애견 봉사도 하고 또 감사한 만큼 또 이쁘게 관리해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뭘 입어야 되지? 생각 많이 했는데 정장이 낫겠죠?
방구석 패션쇼 어때요?
그래야겠다. 딱 두 개 입어볼 테니까 골라주세요.
몇으로 지금 타고 계신 거예요?
2로 타요, 2. 제일 부담이 없어요.
평소에는 얼마나 타세요?
1시간 정도 타요. 올려볼까? 시상식 가야 돼! 상 받아야 돼! 60. 아, 2,000원 더 타버렸네? 딱 60분만 타려고 했는데. 오난!
오난!
오난! <laughs> 제일 무난한 거. 끝! 쓰고 시작해야겠다. 그리고 금방 쓰니까. 시상식 준비 잘 하기. 일단 해라. 솔직히
안녕하세요. 예?
이거 뭡니까 이거.
미스트.
아 진짜. 자, 리얼로 먹을게요. 이쁜 거 없습니다.
맨날 똑같은 거 먹으면 좀 질리지 않아요?
안 질려요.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13kg 다이어트 했을 때도 똑같이 이렇게 먹거든요. 양배추에 닭가슴살 싸가지고 곤약밥에다가. 맛있어. 끝나는 게 진짜 항상 아쉬워, 밥 먹을 때. 수지님들은 식사하셨어요?
제가 안 했죠?
제가 한번 밥 한번 차려드려요?
어떤 거를 해주실 거죠?
안 드시는 거 있으세요?
<laughs> 불안해서.
<laughs>
집에 식단밖에 없지 않아요?
맞아요. 주연 체험기.
음, 음, 생각보다 괜찮네요.
생각보다 맛있죠? 밥도 괜찮아요.
아, 괜찮은데, 진짜?
원래 우리 계획은 되게 고통스러워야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근데
<laughs>
맛있는데?
맛있죠? 봉사상이에요. 저 봉사상.
근데 얘도 봉사 약간 그 수녀님 느낌 나서.
<laughs> 아, 그래요? 봉사 수녀님이요?
<laughs>
입어볼까요?
어, 입어봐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오.
힐 신는 거거든요. 저는 그냥 콜드브루 자격증 공부 책, 영양학 공부예요. 영양학. 정확히 어떤 역할까지 하는지 이런 게 나한테는 너무 흥미로운 거죠.
음,
그래서 일단 무조건 자격증도 따고 공부해야 된다. 됐어. 지금 딱 배가 고프거든요? 딱 봐도 시간 딱 지금 딱 밥 먹은 지 한 4시간 딱 됐을걸요?
몇 시에요?
딱 12시 넘었잖아.
아,
아, 너무 재밌어. 나 운동하는 시간만 되면 텐션 높아지잖아.
무섭다.
오늘은 HDEX 땀복과 함께 할 거예요. PPL 주신 HDEX 감사합니다. 기존에 우리 부스트업 자켓이랑 다르게 앞판 절개 디자인으로 나왔고, 그리고 우라텐 이 로고로 더 약간 고급지게 나온 것 같아요. 신축성도 좋고 근데 활동성이 진짜 더 편하겠죠. 널널하고 후드 없고 쫀쫀하고 짱이죠, 핏 진짜. PPL 아니어도 나 너무 좋을 것 같아. 와, 벌써 힘들어. 아, 좋다. 아, 내 다리, 내 다리. 아, 아, 씨.
땀복 입으니까 더 더워요?
덥죠? 이 열이 바깥으로 안 나가요. 그래서 체온 유지 목적으로 나는 좋을 것 같아.
다 싹 올리고 하자.
와, 와, 나를 죽여버리겠다는.
그래야 더 빡셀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버닝업이다. 만약 이것만 벗고 있었어도 좀 땀이 덜 날 것 같거든요? 지금 땀이 막 빠지고 있는 게 느껴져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와, 미쳤어요 지금. 와, lat pulldown 갑시다.
하체 펌핑 좀 됐어요?
완전 된 것 같은데요? 쪽쪽 떨어지는데 어디서 땀이? 그죠?
땀
흐르죠? 와, 아, PPL 너무 오래 입고 있는 거 아니야? 피디님. 진짜 더워. 와, 저 땀 한 바가지 흘려보고 싶어요. 왜냐면은 너무 오랜만이거든요. 땀을 흘린 지가 요즘 너무 춥잖아요. 천국의 계단을 타보겠습니다. 와, 지금 여기 속에 사우나예요.
우와.
와, 찐이다 이거는, 그죠? 와. 아, 그리고 이거 그거 저 운동해보니까 뒤에 까슬거리는 게 없어요.
보드라워요?
아, 여기 까슬까슬하지 않더라고요, 귀퉁이가.
음.
부들부들하고 편합니다.
오늘 어떻게? <laughs>
이 버닝업 자켓이 내구성이 좋은 원단을 사용해서 생활방수랑 방풍 기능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땀복을 입고 운동을 했을 때 이 몸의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아서 땀 배출에 더 효과적이에요. 겨울이라서 땀이 정말 안 났겠지. 내 운동을 제대로 한 거 맞아? 이럴 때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자기 만족으로도 난 땀복 활용은 추천을 한다. 전 일단 디자인이 너무 좋고요. 편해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또 광고 주세요. HDEX 광고주님 사랑합니다. 진짜 PT 왔어요.
어떡해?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자, 시작. 아, 빨리 가. 무릎 열고. 두 개만 더 하자, 두 개만 더. 하나, 마지막. 둘.
와, 진짜 못하겠어.
괜찮아.
PT 받고 집에 들어왔어요. 씻었어요. 그래서 지금 완전 쌩얼이에요. 그래가지고 양해 부탁드려요. 이제 마지막 끼니로 이렇게 마지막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누추한가요? 어쩔 수 없어요. 메이크업 끝. 이제 시상하러 가볼게요. 어제 입기로 한 옷 입었어요.
급격하게 갑자기 예뻐졌는데?
K 연예스타 나눔 봉사 공헌 대상. 봉사활동 더 열심히 해야겠어요. <laughs> 여긴가 보다.
응.
아, 뭐야. 비슷하게 왔구만. <laughs> 어때요? 제 남사친이에요. 잘생겼죠?
오.
우리 마이쮸들 눈에서 하트 나오는 거 아니야?
자, 다음은 김주연님. 네.
대상 김주연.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양쪽으로 저희 요렇게, 네. 네, 제가 끝에. 지금까지 저는 박채연.
저는 서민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 무대를 위해서 진짜 어제부터 오늘 오전까지 진짜 불태웠다. 화장도 잘 먹은 것 같아요. 어제 또 이렇게 건강하게 보냈더니.
피부가 오늘 되게 좋은데요?
피부 좋죠? 그죠?
어.
우리 마이쮸들 날씨 추운데 연말에는 조금은 행복하게 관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랑 같이 하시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이쁘다, 너무 이쁘다. 저 갔다 올게 시리즈 알죠? <laughs> 아, 갔다 올게. 나 운동하고 올게. 안녕.
진짜 CF 중독이다, CF 중독. 저 정도면.